인터넷을 비롯한 스마트 시대의 핵심 부품과 장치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광통신의 시작은 단순하게 인터넷 시대를 열었지만 이미 인터넷 시대를 넘어서 지금은 초연결 시대, 인공지능 시대, 그리고 모바일 시대, 자율, 자율 주행 시대를 예가, 예, 예, 예감하고 있고 five G 시대를 준비함은 물론이고 현재 인텔과의 협력 관계를 통해서 데이터 센터라는 소위 인공지능과 데이터 자산을 운용하는 아, 다양한 목표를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어, 피에이씨 칩은 거대한 광학 시스템을 조그만 손톱만한 칩으로 만들게, 만들어서 소위 고기능성과 초소형 보편성을 만들어내는 핵심 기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는 어, 광융합 기술을 통해서 첫 번째 제품인 광통신망의 구축에 어, 쓰이게 되고 새로운 어, 플랫폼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